청북 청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련회를 통해 받은 풍성한 은혜를 품고 기도와 말씀으로 성장하는 시간이었던 3월의 청년 소식 시작합니다. 3월의 첫 주, 새가족을 맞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도와 반가운 인사로 새로운 성도님들을 맞이하여 주시고 서로를 품어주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청북교회에서 장학금 수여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 신앙의 여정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동역하는 모든 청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3월 9일 셀장 양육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동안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셀원들을 양육하며 구원의 은혜가 모든 청년에게 풍성히 전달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일마다 셀장 하브루타 모임을 진행합니다. 셀원들에게 더 쉽게 말씀을 전하기 위해 예배 전 미리 모여 말씀을 나누며 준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셀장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매주 수요일 수요기도회가 진행됩니다. 문지환 전도사님, 온워십팀 이주은 자매와 함께 예배드리는 귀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 더욱 많은 청년들이 기도회에 참석하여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선교팀이 매주 토요일 새벽 기도회로 나아가 하나님께서 이 여정을 인도하시고 모든 일에 함께 하시기를 간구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더욱 단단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청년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해왔던 이아비 청년이 이제 전도사로서 새로운 사역의 길을 위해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전도사로서 새로운 사역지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많은 축복을 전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매주 토요일 물맷돌 큐티 나눔 모임이 진행됩니다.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주님이 주신 은혜와 묵상들을 나누고 서로 격려하며 말씀 안에서 하나 되는 시간을 가집니다. 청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어지는 사순절의 시간 동안 주님의 크신 사랑을 묵상하는 4월 되시기를 소망하며 이상으로 3월의 청년 소식 마칩니다. 고맙습니다.